안녕하세요. 석포입니다. 어제 저녁까지는 비가 하루 종일 오다가 저녁부터 눈으로 바뀌어 가지고 소복하게 쌓였어요. 날이 따뜻해서 눈을 안 치워도 자연스럽게 녹고 있습니다. 솟대 위에도 눈이 쌓였네요. 오늘도 날이 흐리네요. 비가 하루 종일 내리다가 저녁부터 눈으로 바뀌어 가지고 눈이 한 10cm 정도 쌓였어요. 다행히 어제 날이 좋아 가지고 다 녹았습니다. 서울에 있는 벗님이신 정 사장님이 어제 저녁 늦게 나무를 한 차 싣고 왔어요. 6년 전에 이 집으로 귀촌을 했습니다. 시골에 와서 소출은 하나도 없어요. 다만 빚이 없기 때문에, 빚이 있으면은 사우디 사막에 가서라도 일을 해야 되겠죠. 하지만 빚은 없어서 그냥 마음만 건강하게 살려고 모든 걸 내려놓고 이곳 충주댐 미라실로 귀촌을 했어요. 하지만 이 집이 처음 내려올 당시에 곧 무너지게 생겼어요. 그리고 귀신 나올 정도로 지저분했어요. 이 집이. 농업용 전기부터 시작해서 이 스레트 집이에요. 스레트 저 위에 올라가서 3번 칠했어요. 하도 미세먼지가 쌓여가지고 이끼가 끼어서 이끼를 이틀간 벗겨내고 페인트를 3번 발랐습니다. 계속 빨아먹길래 3번 바르고 해서 1250을 들여서 2달 반에 걸쳐서 저 혼자 이 집을 수리를 했어요. 이렇게 처마 밑에 댄조도 또 벗겨지고 있습니다. 이 집을 완전히 부숴 가지고 새로 짓지 않는 한 리모델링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미닫이로 돼 있어 갖고 겨울에는 추워요. 이 문만 바꿀라 해도 사람 욕심인지라 여기를 다 바꾸면은 또 다른 게 또 바꿔줘야 돼요. 하나를 하면은 또 하나, 그러다 보면 애보다 애 배꼽이 더 크게 되죠. 소출은 없기 때문에 그냥 저 혼자 사는 거고, 한 달에 한 번씩 가족 반찬 가지고 내려오는 것밖에 없고, 오시는 분들은 산행이나 낚시나 하시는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사는 데는 큰 불편이 없습니다. 소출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흔 집을 밀어버리고 새 집을 지으면은 가장 좋겠죠. 리모델링을 한다 해도 새로 짓는 것만큼 들어가니까요. 그러한 여유는 없고 이제 남은 세월 보내려고 내려왔기 때문에 최대한의 비용을 절감해서 세월을 보내려고 합니다. 이 벗님이신 정 사장님이 세트장을 철거를 하면서 가져왔어요. 한 30년 전부터는 타카를 사용을 해요. 못 박는 목수들이 없습니다. 이렇게 타카를 다 제거하려면 지금 현재 제거하는 이 카들 시간이, 노동력이 나무를 사는 것보다 비싸요. 그러다 보니까 다 이걸 버리게 돼 있어요. 제가 보기에도 너무 아까워요. 좋은 것만 골라 가지고 저 천장에 댄조를 칠까 합니다. 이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걸 다 불을 떼기는 너무 아까워요. 일이 이렇게 생겨요. 사는 동안만큼은 큰 돈 들이지 않고 이렇게 쓸만한 재료를 만나면은 그때그때에 수리를 해가면서 살려고 해요. 욕심 부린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세월이 많이 변했습니다. 예전 같으면 이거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. 못을 하나씩 뽑을 거예요. 일일이 이 못들을 다 제거한 후에 치수를 재서 토막을 낼 거예요. 공방일은 한 3월 15일 정도 돼야 나눔 공방일을 할 수 있겠네요. 1년 내내 할 일이 밀려 있습니다. 찾아서 하려면 모르는데 이렇게 뜻하지 않게 이렇게 재료를 갖다 주면 재료를 재활용해서 하나하나 고치면서 살려고 그래요. 계획을 잡았어요. 지붕은 초가로 엮을 겁니다. 이 스레트를 다 없애버리고 양쪽 다 초가를 엮어서 벼를 콤바인으로 비기 때문에 미리서 볏짚을 주문을 해야 된다 하네요. 그래서 겨울철에 용머리 엮어서 초가 지붕을 올릴까 하네요. 할 일이 엄청나요. 그러면서 세월 가다가 이제 힘 떨어지면 가야 되겠죠. 또다시 6년이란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또 페인트도 벗겨지고 엉망이 되네요. 님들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